다음 한자는 곱배입니다. 그래, 한 배, 두 배 할 때 두 배 나타내는 곱 배. 그래서 갑절배라고도 하겠습니다. 그래, 요것은 이제 뒤에 있는 요것은 침뱉을 투라고 한답니다. 근데 요거 부로도 읽힌답니다. 부. 그래서 여기서는 부가 음의 역할을 하고 사람이 있는데 사람의 무리를 두 개로 나누어서 그래서 이제 그래 곱이 되었다고 해서 그래서 곱배가 되었다고 합니다. 자, 곱 배 들어가는 말 뭘까요? 그래, 수학에서 배수 하면 되겠습니다. 배수, 2의 배수, 뭐 3의 배수 할 때 그래서 이제 또 최소 공배수, 그래, 최소 공배수 할 때도 그래, 요런 거 쓰면 되겠습니다. 그래, 최소 공배수. 자, 공은 무슨 공이냐면 그래, 공평할 공 썼네요. 공배수, 셈숫자. 그래, 공통으로 들어가는 거. 자, 그 다음에 이제 노력을 배가하다. 그래, 곱 배 더할가. 그래, 갑절로 늘어난다든지, 그래, 두 배의 노력을 더한다든지 할 때 배가 이런 말 쓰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용기 백배 이런 말 쓴다 합니다. 용기 백배. 그래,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격려나 응원 따위의 자극을 받아 힘이나 용기를 더 내는 게 바로 용기 백배. 예문 거기 사진에 나오는 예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그래서 선수들은 열렬한 응원에 용기 백배하여 멋진 경기를 펼쳤다 등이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곱 배, 배수, 뭐 그게 들어가는 거. 자, 그러면 이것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